이야. 오, 예, 반갑습니다. 리질리언스 박입니다. 예, 오늘은 볼트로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는 8에서 15km 사이가 되겠죠. 그리고 레벨은 0입니다. 계속 레벨을 올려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볼트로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화면에서 아래쪽에 스타트를 누르면 되겠네요. 그리고 다시 스타트를 한 번 더 누르시면 됩니다. 3, 2, 1, 스타트! 예, 운동이 시작됐네요. 일단 중요한 게 8km 이상 속도를 맞춰줘야 되겠죠. 오, 근데 속도가 계속 내려가는군요. 시간은 가고 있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시정지를 누르고요. 속도를 8km 이상 올려야 되겠죠. 아, 이렇게 슬슬 걸어서는 안 될 것 같네요. 뛰어야 됩니다. 볼트 8km부터죠. 8km로 속도를 맞추려면 뛰어야 됩니다. 이야, 뛰어! 뛰고 있습니다. 지금 5km가 넘어가고 있고요. 6km 넘어가고 있습니다. 7km 넘어가고 있고요. 아, 오래간만에 달리니까 힘들더라고요. 8km가 넘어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운동 시작됐고요. 네, 지금 스태미나는 6.2죠. 예, 6분 운동할 수 있겠습니다. 네, 1분이 되니까 0.58 SKZ를 채굴했습니다. 이야, 예, 좋습니다. 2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SKZ는 1.39 SKZ를 채굴했습니다. 지금 스태미나는 4분 남았네요. 지금 뛰면서 속도를 계속 8km 이상으로 잘 맞추고 있습니다. 3분이 지났습니다. 4분이 지났네요. 네, 스태미나는 현재 2.2, 2분 남았네요. 5분이 지났고요. 마지막 6분 운동해서 지금 스태미나가 0.2가 남아있죠. 예, 소수점은 운동이 안 되기 때문에 운동을 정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일시정지를 누르시고 정지 버튼을 꾹 누르시면 운동이 종료되겠습니다. 보시면 운동 결과가 나오죠. 0.87km 운동했고요. SKZ는 4.64개 채굴했네요. 나머지 정보도 나오고 있습니다. X를 눌러서 첫 페이지로 넘어가고요. 무조건 운동을 하시면 수리를 해야 되겠죠. 신발을 누르고요. 다시 신발을 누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수리가 있죠. 수리 버튼을 눌러서 현재 내구도 96이죠. 마이너스 4% 정도 내구도가 손상된 겁니다. 신발을 수리하려면 1.81 SKZ 비용을 내고 수리를 하면 되겠네요. 다음을 누르면 수리하시겠습니까? 확인을 누르면 수리가 완료되겠습니다. 이야, 수리 다 됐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레벨업이 있네요. 레벨업을 눌러보니까 현재 레벨은 0, 다음 레벨은 1인데 빨간색이 보이죠? 예. 경험치가 20이 필요한데 운동을 해서 13밖에 못 채워서 아쉽게도 레벨업은 못하게 됐습니다. X를 눌러서 뒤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X 한 번 더 누르고요. 오래간만에 뛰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8km 이상 달리려니까 너무 힘드네요. 그래서 마켓에 들어가 보니까 신발들이 많이 있네요. 보통 많이 추천하시는 워킹 모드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힘듭니다. 위쪽에 조건 검색을 눌러서 워킹 모드를 하나 사서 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워킹 모드는 1에서 6km 사이에서 운동하면 되는 거죠. 근데 세족을 하려면 보통 레어 신발 하나를 구매하고 나머지 두 개는 노멀 신발로 채우는 경우가 많고요. 조금 더 투자하시는 분들은 레어 신발 하나를 사고 나머지를 노멀 신발 8개로 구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어를 선택하고 워킹을 선택해서 확인을 누르시면 오, 예, 레어 워킹 신발이 나왔네요. 이 중에 가장 저렴한 걸로 하나 사서 운동을 해봐야 되겠네요. 클릭을 하고 아래쪽에 보시면 본인이 가진 코인 폴리곤 클레이튼을 선택해서 구매하기를 누르시면 내일부터는 이 신발로 쉽게 운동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야, 예. 지금 인벤토리를 보니까 워킹 레어 신발 하나와 나머지 볼트 노멀 신발 두 개가 있네요. 네. 이야, 내일은 즐겁게 운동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리질리언스 바뀌었습니다. 음식. 이야.